야, 낙타가 엄청 큰 도로에 지금 들어와 있어. 아까 앞에 차들이 비상등 켜더니 이유가 있었네. 아, 뭐야 이거 도망 나왔나? 다리가 앞에 묶여있는데? 야, 씨, 엄청 크다. 와, 씨발 공격하는 거 아니야? 무섭다. 다리가 묶였어 앞에. 아, 여기 낙타 있네. 이런데. 구경 좀만 하다 갈까? 와, 어디 아프리카 세렝게티 이런 데 같아. 가보진 않았지만. <laughs> 낙타가 많다 여기. 낙타 저기 두 마리 있고. 얘 나왔나봐. 어디서 탈출한 건가? 신기하네. 낙타가 빠른가? 공격하는 거 아니야? 엄청 크다. 근데 앞에 저 묶어놨구나. 억지로 못 도망가게 묶어놨나봐. 쫓아오지 못하겠어. 앞, 앞다리 저거 봐, 묶어놨잖아. 보폭을. 보폭이 짧을 수밖에 없어. 야, 신기하다. 차 타고 가다가 낙타 만나 길에서. <laughs> 어, 소리 내니까 도망가나? 가라 가. 위험하다. 잘 가라. 낙타들이 여기 쭉 있어. 진짜 신기하다. 좀만 가까이 가보자. 도망가네 이 자식이. 야, 여기 한번 봐봐. 도망가냐. 조금만 더 빨리. 앞다리만 안 묶였으면 쟤 나보다 훨씬 빠를 텐데. 앞다리가 묶였어. 주인이 묶어놨겠지, 못 도망가게. 잘가. 아, 낙타 생포했다. 낙타 생포했어. 당나귀야? 야, 귀엽다. <laughs> 그냥 길에 있어. 동물 천국에 오마죠. 먹을 것도 없겠다. 뭐 먹냐? 이거 먹냐? 아이, 귀여워. 당나귀인가? 제발.
맛있어? 풀 먹는 거 봐. 아, 평화로워 보인다. 오, 온다, 온다. 먹으러 올 거야? 공격하는 거 아니지? 오, 무서워. 도망가야겠다. 무섭다, 씨. 들이받는 거 아니야? 아, 무서워. 잘 놀아라. 여기 길염소구만, 길염소. 길고양이 대신에 여기 고양이도 있고, 길고양이랑 길염소야. 어머고. 길염소들. Hi. 아, 완전히 차를 점령했어, 이 녀석들. 와, 씨, 대박. 야, 염소, 길염소들. 보다 염소가 더 많은 동네다, 진짜. 염소 천국이야.